안녕하세요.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모. 제가 좀 전에 그 커뮤니티 탭에다가 몬스테라 잎 잘라서 하나당 2만원씩 판다고 올렸더니 정말 불티나게 사람들이 엄청 댓글들을 남기셔가지고, 그래서 제 몬스테라 기억나시죠?
Oh, I wanna sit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 year.
이렇게까지 잘렸습니다. 그래서 <laughs> 여기 있던 풍성한 잎들이 다 잘렸어요. 그래서 네, 여기까지 잘렸어요. 그리고 잘리면서 얘도 지금 고무나무도 상처 입어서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얘네가 다 어딨냐? 저기 있습니다. <laughs> 엄청 많이 잘랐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회사에도 두 개인가 더 있고, 이렇게 잘라서 네, 살려는 사람들한테, 그래서 내일 의외로 제가 택배로 받을래요, 저희 카페로 올려 했더니 카페로 온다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네, 얘네를 다 들고 카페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랐는데, 이렇게 중간 뿌리, 그러니까 통째로 있는 애들은 제가 거의 100% 뿌리가 난다고 확신을 하는데, 이 중에서 제가 잎을 약간 애매하게 자른 애들이 있어요. 기근? 기근? 그러니까 이렇게 통째로 안 자르고 그냥 얘 조각만 이렇게 파서 이렇게 자른 애들이 있어요. 여기 있을 텐데 어딘가. 근데 그런 애들은 제가 이제 뿌리가 나올 거라고 확신 못해서, 제가 키우면 나오게 할 수 있는데, 제가 팔았는데 그 사람이 이제 키우다가 뿌리가 안 나오면 좀 속상하잖아요. 아무튼 예, 이렇게 불티나게 팔려서 되게 좋네요. 저는 이제 이사 가야 되는데 아무리 집을 찾아봐도 지금 제가 이 집을 4년 동안 살았나 그랬는데 네, 그새 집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엄청 조그만 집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식물들을 다 못 가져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몬스테라 많이 컸죠. 그래서 그럴 바에 좀 잘라서 나눠줄까 해서 그냥 툭 던진 거였는데 이렇게 반응이 좋을 줄. 근데 반응이 좋을만하다, 그죠? 잎이 이만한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재밌어서 이 영상 찍어 올립니다. 근데 얘는 진짜 크다. 얘는 좀 비싸게 팔아야겠다. 잎이 너무 커서.
하루 뒤.
네, 그 몬스테라들을 다 들고 회사로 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카페를 이제 문 닫았거든요. 어차피 저희 카페는 와서 이렇게 즐기는 곳이지 테이크아웃 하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2단계로 되면서 테이크아웃을 아무도 안 해서 어제도 손님이 한 명 들어왔다가 테이크아웃밖에 안 된다 그랬더니 그냥 나갔대요. 그래서 <laughs> 그냥 카페 닫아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닫고, 대신에 제가 이제 어제 이거를 올렸더니 반응이 너무 폭발적으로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래서 직접 찾아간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몬스테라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네, 오시면은 이제 이거를 팔아야죠. 네, 근데 오늘 제가 엄청 바빠가지고 이분들 오시면은 제가 일일이 이렇게 친절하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 병은 너무 좁아서 여기는 몇 개 못 집어넣어서 제가 <laughs> 통 큰 오곡 통이랑 원래 집에서 꽂아놨던 요 통을 들고 왔어요. 바나나 껍질은 그냥 식물한테 주려고 들고 왔고, 누구 주지? 몬스테라 줄까? 하여튼 사람들이 생각보다 몬스테라를 정말 좋아하는구나를 좀 느꼈고, 몬스테라 많긴 하네요. 얘네들 다 갖다 팔까? <laughs> 근데 얘네는 사실 팔 필요가 없죠. 제가 회사는 어차피 공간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근데 저기 집이 이사를 가면은 공간이 좁아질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거지.
몇 시간 뒤.
거기다 나눠주고 이제 큰 잎은 이제 하나 남았어요. 이렇게 됐는데
야, 이건 너 거였어. 이거 언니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이렇게 길던 걸 다 잘랐죠?
아니, 이게 언니 거.
근데 이제 두 개 동시에,
아니야, 이게 언니. 야, 부러진 건 너 거였어. 아니야. 아빠! 아빠, 이게 내 거였어. 내가 이렇게 아빠 이렇게 부러.
자, 어쨌든 이 하나 남아서 얘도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이 줄기만 가지고 제가 또 키워볼 거예요.
아니야. 난 이러고 안 그냥 살살 이러고
그 얘는 잘라서 이제 그 두 개 신청했던 분한테 택배로 보내고 나면은 대략 제가 팔 수 있는 잎들은 이제 다 팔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거 언니 거야. 이게 내 거야. 아니야, 이게 내 거야.
또 엄청 큰 잎이네.
이거 다 이렇게 될게.
두꺼운 가지들을 자르다 보니까 가위가 벌써 고장났어요. 이 기아가 원래 되게, 되게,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거 약간 좀 실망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엄청 굵은 가지를 또 잘랐죠. 그래서 이 녀석도 제가 한번 흙에다가 심어줘 볼 거예요. 그래서 과연 왠지 이런 데서, 그지? 잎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선 뿌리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녀석만 잘라서 택배를 붙이면은 이제 끝입니다. 잘라볼게요. 나 이 한 손으로, 가위가 고장나서 한 손으로 하기 더 힘드네요. 이게 한 번에 잘라야 되는데 가위가 고장나서, 가위가 고장나니까 되게 불편하네요. 그래서 이 녀석은 진짜 큰 녀석이죠. 그래서 이걸 가져가는 사람은 행운아입니다. 행운아예요. 네. 자, 네, 그래서 이거 회사에서 가져온 아이고, 여기 안 들어가겠네? 어떡하지? 이게 들어갈 만한 박스는 늘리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른 박스들을 가지고 쟤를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박스를. 그래서 두 개를 이어 붙여서 박스 하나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커가지고.
Yeah, I get up and I may fall right back down.
두 개 이어서 이렇게 박스 만들었고요. 이렇게 좀 작은 녀석이랑 큰 녀석 이렇게 해서 네, 두 개를 보냅니다. 자, 이제 뽁뽁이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박스를 닫겠습니다.
Raise my flag and call it quits. So I keep.
네, 이렇게 해서 다 쌌고요. 이제 얘를 내일 회사 출근하면서 이제 택배 붙이면 됩니다. 엄청 크네요. 택배비가 많이 나오겠네. 대신에 큰 몬스테라를 받잖아요, 그죠? 와, 진짜 길어요.
하루 뒤.
네, 이렇게 해서 결국 큰 몬스테라는 아직 제가 전화번호를 못 받아가지고 아직 못 보내드렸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몬스테라를 다 팔았고, 생각보다 재밌었던 거는 그 받으러 왔던, 직접 찾으러 왔던 분들 중에서 저는 다 여성분들일 줄 알았는데 남성분들이 오히려 더 많았다는 게 좀 재밌었고, 네, 다음에도 또 제가 또 식물 나눔을 또 할게요. 그래서 어차피 아마 이사 가기 전에 더 덜어내야 될 것 같아서. 네.
Oh, I leave what's wrong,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No point to resist, no other fight. From days to years, just passing by. We lost attention.